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식 시간입니다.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여름처럼 비도 오락가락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계좌도 오락가락 하시는지요? 양봉으로 계좌가 머물면 좋겠지만 늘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하루 단타 매매 상황을 적어보려 합니다. 물론 적은 금액으로 시작하지만 원하는 수익이 나면 팔고 그 수익금으로 리츠 주식을 매매할 예정입니다. 8월 30일 저녁, 내일은 LG화학 주식을 매매할 예정입니다. 최근 LG화학 배터리 리콜 문제로 주가는 바닥으로 곤두박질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80만원 후반대까지 올라갔던 가격이 77만원까지 내려왔습니다. 8월 31일 아침 9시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한번 매매해 보겠습니다. 그럼 내일 결과를 가지고 오겠습니다.